안녕하세요. 절대미각의 진행을 맡은 우소미.
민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절대미각 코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서연씨?
네?
네, 설명해주세요.
절대미각 코너란 각각 다른 브랜드의 같은 제품을 오직 미각에만 의존을 해서 구별해내는 코너입니다.
그 말은 즉슨 여기 앞에는 안대를 끼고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얘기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먹어볼 음식은 무엇인가요?
이건데요.
오, 우유.
아, 네, 맞아요. 우유.
네.
바로 오늘 먹어볼 제품이 우유인데요. 건국유업의 바로 대표적인 제품 우유를 마셔보겠어요.
건국. 오, 건국인이라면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죠. 그럼 한번 도전해볼까요?
네, 그러면 한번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건국대학교의 자랑이죠. 건국우유와 서울우유.
턴크, 서루,
잠시만요. 옆에서 또. <laughs> 네, 그 다음 맛있는 우유입니다.
딜리셔스.
아, 영어 되게 잘하시네요. 영어영문학과신가봐요.
국문과요?
이걸 섞어서 어느 위치에 뭐가 있는지 모르게 섞어보고 서연 씨가 하나씩 마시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제가 옛날에 집에서 많이 먹어오던 맛이거든요. 살짝 이게 서울우유가 아닐까.
일단 첫 번째 건 이 우유였고요. 네, 두 번째 우유는 이 우유입니다.
이건 아까에 비해서는 조금 단맛이 좀 부족한데 그만큼 우유 본연의 맛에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두 번째 걸 맛있는 우유로 할게요.
아, 두 번째 거를 맛있는 우유로.
이제 마지막 우유인가요?
마지막 우유입니다.
혹시 똑같은 거 두 개 주고 그런 건 아니죠?
그건 모르죠?
네?
이거 이제 답안이 몇 개가 될지 몰라요. 네, 일단 드셔보세요.
제가 또 흰우유 매니아로서 구분할 자신이 있어요.
이번 우유는 이 우유입니다.
이거는 뭔가 건국우유 같기도 하고 맛있는 우유 같기도 해요. 맛있었는데 이게 건국우유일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친숙했어요. 제가 건국우유를 가장 최근에 마셔봤는데 건국우유일 것 같아요.
그러면 서연 씨가 말씀하신 게 처음이 서울우유, 고양이 맛.
네, 고양이 맛. 네.
두 번째가 맛있는 우유, 아, 딜리셔스.
네, 딜리셔스 했어요.
그럼 세 번째가 건국우유.
네, 목요의 맛.
그러면 과연 맞췄을지 한번 눈을 떠 보시겠어요?
눈은 떠 있는데요.
<laughs> 어?
아깝다.
<laughs> 뭐가 아까워요? 다 틀렸는데.
다 틀린 거예요?
이로써 서연 씨는 단 하나도 맞추지 못하셨는데요.
아쉽네요.
상품이었던 건국우유 100개를 가져가시진 못하셨는데, 네, 뭐 어쩔 수 없죠.
네.
다음 참가자에게 넘길 수밖에 없는데요. 절대 미각에 도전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절대미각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요가.